내 폰 동영상으로
찍었어요.
찍고 핸드폰으로.
남기게.
어어.
졸린다, 빨리 해. 졸려.
아, 빨리.
리아야.
졸렸어, 졸렸어.
리아야.
아니, 앞에 여기다 딱 놔야지.
이렇게 딱 놓으라고. 여기다.
아, 그래? 여기다가?
여기다. 응.
카메라로.
오. 뭐.
엄마 나와봐, 엄마 나와봐, 나와봐. 뭐 잡아?
판사봉.
팔사봉 잡았다. <laughs> 야.
그거만 잡아?
어, 어,
더, 더 안 잡아?
또 잡아, 또 잡아. 얘 책 갖다 주면 책, 책부터 잡을 텐데.
아니야.
책 하나만 놔봐봐. 책.
아이.
에이, 됐어.
그래?
그 정도로 됐어.
됐어요? 네.
어.
너무
응.
딱 하나만 잡으면 된겨. 그거 가지고 딱 한 손 들어.
땅, 땅
만세.
리아야, 들어봐.
쳐. 땅, 땅, 땅.
만세.
여기.
만세. <laughs> 이씨, 니네는 떠들어라 그러네.
리아 이렇게 들어봐.
응.
리아. 리아, 리아.
한사봉에 한사봉을 가지고.
사진 축하한다, 리아.
또 다른 것도 잡는다. 다른 것도 잡는다. 마이크도 잡는다. 마이크도 잡는다.
응.
됐어, 이거 잡았어.
야, 그래.
왜 물티슈가 이렇게 많이 나?
더 이상, 더 이상 좋은 게 없어.
목간이나 해라.
더,
어린이집에 뭐.
<laughs>
까짓 거.
아, 사신 거예요?
자.
더 이상 좋은 게 없어. 쟤는 계속 저거만 갖고.
됐다.
한사봉 하겠네.